봉월드님, <clears throat> 봉월드님, 520개 사랑합니다.
愛し方さえも君の匂いがした。歩き方さえもその笑い声がした。いつか消えてなくなる君のすべてをこの目に焼き付けておくことはもう権利なんかじゃない。義務だと思うんだ。運命だとか未来とかって言葉がどれだけ手を伸ばそうと届かない場所で僕ら恋をする。時計の針も二人を横目に見ながら進む。そんな世界を二人で
어? <coughs> 뭐야 이거 치워봐.
でも生き抜いてゆこう。
나 이거 아까 안 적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잠깐만. 이거 안 적었는데? 520개? 잠깐만. 절대 계산기 키는 건 아니고, 절대 계산기 키는 거 아니야.
二人の間通り過ぎた風は
아, 2206개구나.
寂しさを運んで
아, 2206개구나.
泣いたりしたその後の空はやけに透き通っ
아, 2200.
た。
노래. 아까 어떤 분이 노래 방탄소년단 뭐 틀어달라고 했는데. 이거군요. 잠깐 듣고 계셔주세요. 화장실 갔다 오고 싶어요. 커피 너무 많이 마셨어요. 화장실 갔다 오겠습니다. 본격 BJ 없는 방송. <laughs> 갔다 왔더니 막 다 나가 있는 거 아니야? 이틀 별풍 쏘면 되나? 별풍 쏘면 감사하죠, 자부리님. 그러면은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 노래 듣고 계세요. 왔습니다. 네, 어떻게 없애? 됐다. 응? 왜? 뭐야, 민경이 이제 들어오는 거야? 민경이 나갔다가 들어오네? 우리 민경이 어디 갔다 왔어요?
아, 화장실 치워달라고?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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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우리 민경이 어디 갔다 왔니? 오늘따라 버퍼가 심하다고? 거짓말하네. <laughs> 조민경. 아, 우리 민경이 너무 착해. 아이, 우리 민경이. 아이고, 우리 민경이 너무 착해요. 뭐야, 찔려? <laughs> 오빠 화이팅! 이 조민경! 아이고, 민경이 진짜. 반복되는 문제. 뭐야, 노래 왜 이거 나와?
그대 내게서 떠나가줘요. 아무런 말
민누 누나 왜요?
미지근한 마음 또 지쳐있는 마음 가지마
왜? 집에 왔더니 방송 1시간 지난 거냐고 억울하다고.
불러볼 거야.
수고했어요, 누나.
노래 말고
쟤 지금 전화하면서 방송 본다고?
하루 종일 난
누구? 경민이?
아무렇게 나 다른
아, 우리 경미 딱 이거구나. <clears throat> 어, 여보세요? 아, 그렇다고? 아, 그래? 뭐 하고 있냐고? 아, 지금 그냥 어떤 오빠 방송 보고 있는데, 아, 계속 그림 그리느라 재미없다. 아니, 아니, 하던 말해. 어. 아, 몰라. 계속 그림만 그리는데? 아니야, 몰라. 지가 화가인 줄 알아. 아, 그림 잘 그리냐고? 아니, 못 그려. 못 그리는데 계속 그림만 그리네. 딱 이거 아닙니까? 으, 열받아!
아, 이거 가린다고? 이렇게 하면 됐나? 맹유정님 5개 감사합니다.